9월 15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마지막까지 동맹휴학과 국시거부를 이어오던 의대생들이 단체 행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4대 의료정책에 반발하며 시작한 의료계 투쟁, 그 단체 행동이 막을 내린 겁니다. 대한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 학생협회는 어제 성명을 통해서 숙의 끝에 선배들과 합심하기로 했다며 단체 행동 중단을 선언하고 의료 정책들에 대한 지속적인 감시를 위해서 의대 교수들과 함께 보건의료정책 상설 감시기구를 출범했습니다. 의협은 학생들의 결정을 존중하고 당정 합의가 충실하게 이행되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투쟁을 지키던 의대생들의 중단 선언에 최대집 의협회장은 큰 빚을 졌다고 말합니다. 최 회장은 학생들의 깊은 고뇌와 담대한 결정을 전적으로 존중한다며 모든 이유를 떠나 선배 의사로 이번 의료계 투쟁과 협상 과정에서 젊은 의사들과 학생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안긴 것에 대해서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의대협이 전국의대 교수협의회와 함께 출범한 상설감시기구에도 실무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남은 임기 동안 의료계 단합과 의당정 합의 충실 이행에 대한 철저한 감시와 압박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의료 행위로 의사가 구속되는 사태가 또다시 발생했죠. 대장 내시경을 위해서 장정결제를 투여한 환자가 사망한 사건인데요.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지난 10일 강남 세브란스병원 장모 교수에게 금고 10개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고 또 강모 전공의에게는 금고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의료계는 의료의 특수성을 무시한 부당한 판결이라며 반발했는데요. 최대집 의협회장과 임원진은 어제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고의가 아닌 선의에 의한 진료 과정이 가져온 나쁜 결과에 대해서 법정 구속을 선고한 것은 판결이 아닌 테러라고 규탄했습니다. 기자회견에 이어서 최 회장은 어젯밤 9시부터 임원들과 함께 오늘 오전까지 서울구치소 앞에서 철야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야심차게 시작했던 공중보건 장학제도가 시행 2년 차인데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첫 해부터 목표 인원의 절반도 채우지 못했고 올해도 저조한 참가율만 보이고 있는데요. 의료계는 공공의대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공중보건 장학제도의 실태가 결국 공공의대 실패를 예견하는 거라며 공공의대의 망상을 버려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공중보건 장학제도는 공공의대 운영 방안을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국가 장학금으로 의사를 육성해서 해당 학생을 지역에서 의무 근무하게 하는 건데요. 2년 동안 고작 12명의 지원자를 받았습니다. 정부는 미달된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하반기 추가 선발할 계획이지만 실제 참여는 얼마나 될지 미지수입니다.
코로나19에 걸리면 이 바이러스와 대항하는 중화항체가 생깁니다. 방역당국이 우리나라 국민은 이 항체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조사했는데요. 1,400명 가운데 단 한 명만이 이 항체를 갖고 있었습니다. 비율로 따지면 0.07%, 항체가 거의 없는 셈입니다. 사실상 우리 국민에게는 코로나19에 대한 면역력이 거의 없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구의 60% 이상이 항체를 보유하면 유행은 사라질 거라던 이 집단 면역은 기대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앞서 1차 조사에서도 항체 형성률이 0.03%에 그쳤고 이번이 바로 2차 조사였는데요. 방역당국은 조사의 대표성을 높이기 위해서 2개월 단위로 항체 조사를 계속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